안녕하세요. 적폐청산입니다. 또 재미없는 건데 계속 재미없는 것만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제 그 이재명 지사의 그 재판 관련해 가지고 좀 좋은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이거 제대로 된 진실을 좀 많이 알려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재미없더라도 제가 뭐 잘 모르신 분들에게 전단을 배포한다는 그런 심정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많이 재미들이 없으니까 조회수도 별로 안 오르고 이제 그런 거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뭐 한 5분 정도짜리 이제 5분 동안 재미없는 거 그냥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 5분짜리 만들려면은 뭐 몇 시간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저는 얼마나 재미없겠습니까? 네, 그래도 저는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재미없더라도 이렇게 좀 공유를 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한 사람이라도 더 알게 하도록, 예, 여러분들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마음으로 같이 좀 봐주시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학을 전문하는 그런 분들이 다 모여서 12일 오전 국회의원 회관에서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공표죄의 헌법적 쟁점과 해석, 여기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는데, 예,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그 유죄 판결이 공직선거법 제250조를 위헌적으로 해석했다. 그러므로 무죄다. 이런 의견을 쏟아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예, 보시면은 발제자로 참여한 송기춘 교수는 이재명 도지사의 2심 판결은 공직선거법 제250조를 위헌적으로 해석했다. 그리고 또 법률의 취지를 오해해서 적용하였으므로 파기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이 지사는 무죄다. 그리고 또 허위사실 공표죄는 사람의 거짓말을 처벌하는 조항이 아니다. 상대방이 주도하는 토론 중 충분한 답변 시간이 없던 상태에서 발언한 단적인 표현 자체를 허위사실 공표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그 후보자의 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개념이 지나치게 광범위하여 기본권 침해의 우려가 있고 죄형 법정주의의 명확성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덧붙였어요. 그리고 공직선거법 제250조 1항은 후보자 및 가족의 출생지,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등 재산, 행위, 소속단체, 특정인 또는 특정 단체로부터 지지 여부 등에 관하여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를 처벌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행위라는 용어의 모호성을 지적한 것이다. 또 이제 다른 발제자 남경국 소장 역시 이 250조 제1항의 행위 부분이 행위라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행위라는 그 부분이 죄형 법정주의의 명확성 원칙에 위배된다. 이런 같은 견해를 내놓으면서 여기서 이제 국회는 신속하게 법을 개정해야 하고 대법원은 해당 조항의 위헌성을 제거하고 헌법 합치적으로 해석하여 판단해야 하며 헌법재판소는 신속히 위헌 결정을 내려야 한다. 네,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남 소장은 이어서 토론회 중에서 상대 후보자의 의혹 제기 질문에 대한 답변의 그 일부를 이유로 도지사직을 박탈하는 것은 항소심 재판부가 과잉금지 원칙 내지 비례원칙 심사를 하지 않은 것이며 침해의 희소성과 법익 균형성의 원칙을 위반한 것이다. 신옥주 교수 역시 이 지사 발언은 진실하지 못한 악의적 허위사실이라고 볼 수 없으며 이를 통해서 유권자들이 오도되는 결과가 초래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 지사의 답변 행위는 자신이 당선될 목적을 가지고 적극적인 방법으로 허위사실을 대외적으로 공표한 행위로 볼 수 없다. 그리고 또 주최자인 김영진 의원은 내년 총선을 앞두고 허위사실 공표죄를 구성하는 요건이 불명확하기 때문에 사법부의 자의적 확장과 유추해석, 선별적인 법 적용 등이 우려되는 상황이어서 토론회를 개최하게 됐다. 예, 그렇죠. 이제 내년 총선을 앞두고서 사실 김영환 같은 그런 인간이 또 나와가지고 유도 질문을 통해가지고 합법적인 것에 대해서도 뭐 말을 안 했거나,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뭔가 흠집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따다다다 했을 때 답변을 조금이라도 잘못했을 때 뭐 불법적인 것도 아닌데 대답을 잘못했다. 그런 경우에는 그거를 얼마든지 엮어가지고 허위사실 공표죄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선을 앞두고서 이런 허위사실 공표죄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이런 정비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토론회가 지금 열렸던 건데요. 그래서 이번 법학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내년 총선을 대비를 해서 이런 허위 사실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법적인 정비가 필요하다. 이런 이제 결론이 나온 건데, 여기 그 남경국 소장이 했던 말대로 국회는 신속하게 법을 개정해야 하고 대법원은 해당 조항의 위헌성을 제거하고 헌법 합치적으로 해석하여 판단해야 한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신속히 지금 뭐 이재명 지사가 위헌 그 제청을 한 그런 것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했듯이 이런 세 가지가 한꺼번에 빨리 이루어지기를 좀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